안녕하세요.
Nag-live? Nag-live?
혼자 캠핑을 왔어요. 오늘 캠핑 왔는데 힘들어요. 위험하다고. 근데 위험하긴 하지. 뭐 안 위험하겠어. 내일은 계곡에 갈 건데. 에휴, 이게 뭐 my diary라. 이게 왜 이렇게 늙었냐? <laughs> 어느새 목주름도 생기고. 영양 늙어갈수록 영양 섭취도 잘해야 되고 잘 먹고 잘 먹어야 된다. 골고루 영양, 영양소를 뭐 비타민으로 먹어도 되는데 그런 거 아니더라도 골고루 고기도 먹고 야채도 먹고 그래야지. 김치하고 밥만 먹다 보니까는 갑자기 이 근육이 나도 이 목주름이 왔다는 거는 늙었다는 거예요. 근데 항상 도전 정신이 있어야 돼. 내가 다시 한국에 갈 건데 뭐라도 할 거예요. 네. 근데 한국 경제가 그렇게 뭐 넉넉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심히 걱정은 되는데 이 사람들이 뭐 예전에 전기회사도 이거 이 사람들이 나를 뭘 보고 건방지게. 내가 너보다 낫거든. 내가 당신들보다 나아. 뭐를 해도 낫다고. 그러니까 내 앞에서 기술적인 거를 얘기하지 말라. 기술이 안 되면서 거먹되면 내가 무섭지 않지. 그러지 말라. 같지 않은 것들을 해야 돼.
삶은 뭐로 돌아가냐? 뭐로 돌아가겠어? 권력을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하거든. 돈은 권력이지. 그래서 서민은 어려운 거야. 안 도와주지. 이래 해봐야 나쁜 건데.